창세기 삼십육 장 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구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아멘. 창세기 삼십육 장 전체의 말씀은요, 이삭과 리브가의 쌍둥이 아들 중에 첫째 아들 에서의 족보에 대한 말씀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에서는 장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맡을 자격이 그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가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축복은 아무런 자격도 없던 동생 야곱에게 하나님은 그 축복의 자격을 에서에서 야곱으로 옮겨주십니다. 야곱은 그의 삶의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야곱의 신앙 고백은 늘 온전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큰 아들이 아니라 자격이 없던 야곱을 선택하셔서 언약의 축복을 야곱에게 맡기십니다. 에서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성경에 등장하는 안타까운 여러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모두가 에서의 후손들에 대한 말씀이고, 에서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저기 남쪽 세일산지로 이주하면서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 지역은 에서, 곧 에돔 족속의 큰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에돔 왕국의 왕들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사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에서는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성경의 인물이죠. 그러나 에서는 누가 뭐라고 해도 이삭의 큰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이삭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에서를 통해서 한 나라를 이룰 수 있도록 허락하셨고, 성경은 에서의 족보를 창세기 삼십육 장 전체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에서가 이삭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에서의 족보에 대한 말씀을요, 찾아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종인 것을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그래도 하나님께서 에서의 족보를 성경에 소개하고 있고 또 에돔이라고 하는 그 큰 나라를 세워서 에서의 후손들을 통해서 왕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이유는요, 에서가 이삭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아브라함과 그의 아들 이삭으로부터 이어진 언약의 혈통이었던 에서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세상의 영광을 더 크게 보고 세상으로 나아갔던 에서를 하나님은 그냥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래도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에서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앞서 창세기 십육 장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 에서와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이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반드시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해 태어난 그 후손을 통해서 언약을 이루실 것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아들을 얻기 위해 사라 여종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라는 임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칠 장에서는 하나님은 백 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 후손에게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맡기실 것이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사라의 나이는요, 구십 세였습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런 말씀을 드리죠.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은요, 자기와 아, 자기 아내 사라의 몸 상태가 도저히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황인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지금 우리들에게 있는 이 아들 이스마엘이라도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마엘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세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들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문에 이스마엘과 그의 어머니 하갈에게 끝까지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도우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너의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아브라함 때문에 이스마엘에게도 큰 나라를 이룰 것이라고 하는 은혜와 축복을 베푸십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에서가 결국 에돔이라고 하는 그 큰 나라를 세우고 에서의 후손들을 통해서 에돔의 왕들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요, 에서의 부모님이었던 이삭과 리브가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직접적인 관계 속에서 누릴 수도 있지만요, 이스마엘과 에서와 같이 다른 누군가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마엘과 에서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요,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그 이후에 더 놀라운 은혜는 더 이상 그들의 삶 가운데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면서 누렸던 은혜인가요? 아니면 이스마엘과 에서와 같이 다른 누군가 때문에 누리게 된 은혜인가요? 가만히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요? 그 기준은 다른 무엇도 아닌 오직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온전하냐 하는 바로 그것이 기준입니다. 내가 살아가며 선택하고 결정하는 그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기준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는 세상적인 기준인지를 점검해야 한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우리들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이 은혜가 다른 누군가 때문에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임에도 불구하고 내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지 라고 착각하지 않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나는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그 정체성을 잊지 않고 기억하려고 몸부림치는 삶. 그때 우리는 다른 누군가 때문에 누리는 그런 제한적인 그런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후손 대대로 이어지게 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누렸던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확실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이 믿음을 굳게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우리들은 경험합니다. 이것은 다른 누군가 때문에 내가 누리는 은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직접 교제하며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 온전하기 때문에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들이 혹여나 다른 누군가 때문에 누리고 있는 은혜가 아닐 수 있기를 늘 점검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내 영을 만지소서. 내 맘을 정돈시키시고 주를 바라보도록. 하나님 내 영을 고치소서. 내 맘을 정돈시키시고 주께 나아가도록. 메마른 나의 영혼에, 메마른 나의 눈물이 주의 넓은 사랑으로 내 안에 넘쳐나도록. 하나님 내 영을 만지소서. 내 맘을 정돈시키시고 주를 바라보도록. 하나님 내 영을 고치소서. 내 맘을 정돈시키시고 주께 나아가도록. 메마른 나의 영혼에, 메마른 나의 눈물이 주의 넓은 사랑으로 내 안에 넘쳐나도록. 메마른 나의 영혼에, 내 마른 나의 눈물이 주의 넓은 사랑으로 내 안에 넘쳐나도록.
내 안에 넘쳐나도록.